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자신만만 조경기술사 김은숙입니다. 자, 오늘은요 41강 관련법 할 내용이죠. 오늘 칠판에도 오늘 역시 깨끗합니다. 오늘 내용은요, 경관법은 일단 샥 제키고, 우리 경관법은 나중에 관련돼 있을 때 조금 하고요. 내용은 여기 적혀 있는 것과 같이 공공디자인 진흥법이죠. 공공디자인 진흥법에 관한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할 건데요. 항상 제 강의의 특징은 공공진흥법만 막 설명을 하면 재미가 없죠. 그죠? 강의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하자면 이런 것과 우리가 연결시킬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는가. 항상 기술사의 우리 공부는요, 이것과 이것이 관련되어 있는 게 뭐고, 그 다음에 계획하고 그 다음에 설계하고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무엇인가를 자꾸 연관시키면서 복습도 할 겸, 기억력도 되살릴 겸, 그리고 또 그게 더 공부가 더 재밌어요. 왜냐하면 기술사 도전하시는 여러분은 아무래도 IQ가 120 정도 넘죠. 그죠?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아마 120이 다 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단순한 공부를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내용을 그냥 단순히 공부해라 이러면 지겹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공부에 자꾸 연관성을 넣으면 공부가 훨씬 재밌다는 걸 느끼게 돼요. 그리고 그걸 재밌다고 느끼는 순간 여러분은 IQ가, 아, 나 IQ가 120이 넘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내용 들어가 보면 공공디자인 앞에 책에 있는 내용대로 말 그대로 이렇게 제가 읽으면 너무 재미없죠. 그죠? 당연히. 그래서 공공시설이 뭔가부터 우리가 나와야 되고, 공공디자인진흥법이 이게 시험에 나왔거든요. 근데 도대체 이런 게 왜 나왔을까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이런 시험이 나오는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그 앞에도 마찬가지로 이런 시험에 공원에 어떤 공원 설계를 하는 데 있어 가지고 BF, 그러니까 배리어 프리와 유니버설 디자인 적용하는 방법을 쓰라라는 것도 나왔었고요. 자, 그런 것을 한번 통과해서 묶어 보면은 공공디자인진흥에 관한 법 나왔을 때 여러분은 답을 어떻게 쓰셨어요? 여러분의 시험을 치신 분이 계시죠? 그런 것 보면 여러분이 공공디자인법에 관해서 그냥 돌돌돌 쓴 사람도 있을 테고, 사실은 공부를 안 하고 들어가신 많죠, 그죠? 왜냐하면 공공디자인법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잖아요, 실제로. 그래서 이게 나왔을 때는 이게 왜 나왔을까를 생각을 하셔야지, 아, 나 그거 공부 안 했어 이래가지고, 아, 뭐 이런 게 시험에 나와, 공부도 안 했는데, 이렇게 하면은 안 되는 거죠. 왜 나왔는가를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 게. 그래서 우리 그 조경기술사, 자신만만 조경기술사는 말 그대로 자신만만입니다. 여러분, 이런 이유가 왜 나왔는가를 시험에 왜 나왔는가를 생각을 해보면 충분히 답을 쓸 수 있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공공디자인진흥법 하기 이전에 공공시설물이 뭔가, 왜냐하면 공공디자인 진흥이니까 공공시설물에 관한 내용이겠죠. 그죠? 공공시설물은 기본적으로 공부를 좀 해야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먼저 앞에 딱 띄워놨어요. 그래서 공공시설물의 의미라는 것이 말 그대로 공공을 위해서 국가가 진행하는 어떤 제작, 국가 그러니까 뭐 지자체도 마찬가지겠죠. 설치, 운영, 관리 이렇게 하는 어떤 시설물이고요. 시각 이미지를 어떻게 제작이라든지, 뭐 제작은 안 하겠죠. 그죠? 그런 것을 운영 관리하는 거예요. 자, 그게 의미고요. 공공시설물이라는 것이. 그러면 그런 유형은 뭐가 있을까요? 대중교통시설이고요. 보행안전시설물이 있고요. 공업시설물이 있습니다. 자, 옆 밑에 거기에 대중교통시설 시설의 종류가 나와 있죠. 그 다음에 보행안전시설물의 종류가 나와 있습니다. 공업시설물의 시설의 종류도 나와 있어요. 자, 여러분 이거는 한번 보셔야 되겠죠. 그죠? 밑에 또 유형도 나와 있죠. 그래서 정말에서 공공시설물의 유형, 대중교통시설, 뭐 보행안전, 그 다음에 공업시설, 그 다음에 녹지시설도 있습니다. 자, 정말에서 자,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이 우리가 조경에서는 우리가 대중교통시설도 하지만 그 다음에 보행안전시설물 많이 하죠. 자, 녹지시설에서도 공공시설물이 있습니다. 그죠? 편의시설 하죠. 안내시설물 다 하죠. 자, 우리가 다 하는 부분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공공시설물에 관해서는 거의 공부를 하셨습니다. 자, 그랬으면 공공디자인 진흥에 과연 이 법이 왜 나왔는가를 이제부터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왜 나왔고 이걸 또 왜 시험에 이 문제를 제출했을까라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 자, 왜 그랬을까요? <laughs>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대놓고 이야기하면 좀 그렇겠죠? 가짠다는 거겠죠. 그죠? 가짠다? 좀 제가 조금 과격한 어떤 말이지만, 자, 여기서 보면 공공디자인진흥법 밑에 나와 있습니다. 제정 목적 나와 있죠? 자, 수립 주체는요, 누가 하냐면요, 문화체육공보부 장관이 합니다. 그죠? 자, 그리고 시행을 한번 볼까요? 시행은 5년마다 공공디자인 진흥 종합계획을 세웁니다. 자, 공공디자인, 그리고 제정 목적 보면요, 문화적 공공성과 심미성 향상에 필요한 사항을 정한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되게 재밌는 게 국가 및 지역 정체성의 품격을 제고하겠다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문화적 공공성과 심미적 향상 이랬어요. 그래서 물론 이게 안에 재정 목적 보면 더 내용이 많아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어디서 팔딱 뒤집어질까요? 여러분 당연히 국토교토부 장관 쪽이나 건축을 다루는 사람들이 펄딱 뒤집어지겠죠? 왜요? 건축법에 공공시설이라는 디자인이라는 명목이 있거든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공공공간에 그 밑에 또 나와 있죠? 공공시설의 디자인에 관한 관련 법들은 그러면 어디에서 다루어져 있는가? 기존 이렇게 우리가 공공디자인 진흥에 관한 법 이전에 나오기 전에 우리가 없었느냐면 없은 게 아니죠. 그래서 공공디자인 디자인 관련법 해서요. 경관법에도 나와 있고요. 건축기본법에도 나와 있고요. 당연히 이제 기본법을 기준으로 해서 건축법 안에도 있겠죠. 당연히. 그 다음에 국토계획 및 이용법 안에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경관법과 건축기본법의 기본법, 건축법하고 국토계획 이용법 안에 우리가 공공시설 디자인이라는 명목, 말 그대로 거의 비슷하죠. 단어가. 그죠? 공공시설 디자인에 관한 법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가로환경시설, 사회기반시설, 어쩌고 저쩌고 공공환경, 그 다음에 공공공간의 시설 어쩌고 저쩌고 쭉 나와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그 관련돼 있는 법의 어떤 내용들만 뽑아놓은 거예요. 여러분이 시간 나면 좀 더 보시고요. 저는 지금 공공디자인 진흥에 관한 법이 왜 이게 사회적으로 아니면 우리가 건축이나 그 다음에 여기 아까처럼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서 이게 발칵 발칵 뒤집어진다면 좀 그렇고, 어쨌든 이게 왜 문제가 될까, 그리고 문제시해서 시험에 나왔을까라는 내용 때문에 제가 지금 발췌를 한 거기 때문에 아주 너무 간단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진흥의 문화체육공보부 장관이 이렇게 공공디자인 진흥에 관한 법을 내용을 턱 냈어요. 자, 그랬으니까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여러 분야에서 공공디자인이 있는데 뭔 소리냐, 이렇게 또 다른 어떤 진흥법이라는 걸 또 만들어서 또 만들 필요가 있느냐, 이래서 나왔죠. 자, 그리고 각각 지자체에서 우리가 공공시설 디자인 방향이라고 해서 여러 가지가 지금 많이 부딪히죠. 한 8, 90%는 부딪힙니다. 실제로. 그러면 우리가 말 그대로 이제부터 이제 시작입니다. 그죠? 우리가 당연히 공공디자인 진흥법 안에 쭉 내용이 들었고요. 그 다음에 진흥에 관한 법 안에 어떤 목적 제정했고요. 수립 주체가 좀 다를 뿐이죠. 그죠?
그 다음에 우리가 말하는 공공시설 디자인에 관련법들이 이렇게나 많이 있고, 자, 그랬으면 우리는 뭐 그렇다 치고, <laughs> 자, 우리는 그러면 이 법 말고도 공공디자인의 공공아까 시설 디자인, 그죠? 공공시설 디자인하고 우리는 그러면 목적은 우리는 시험을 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디자인에 관한 시험하고 이게 연관성하고 이거는 결국은 법과 법끼리 법 대 법이죠. 법 대 법끼리 우리가 장단점을 따져줘야 되겠죠. 그죠? 시험은 그렇게 당연히 나오면요, 장단점이나 어떤 앞으로 예상되는 어떤 내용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해줘야 되는 게 맞죠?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공공시설진흥법의 목적은 이렇고 주체는 뭐고 어떻고 어떻고, 그 다음에 우리가 공공시설 기존의 어떤 공공시설 디자인법은 여기 이렇게 적용이 돼 있다라고 했고요. 자, 그까지 이제 문제는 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어떤 계획이라든지 설계에 있어 가지고, 자, BF와 유니버설 디자인까지 이제 한물 더 뜨게 우리는 설계에 적용을 할 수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우리 지금 책에는 안 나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는 계획가 입장에서 봤을 때, 자, 그러면 앞에 BF, Barrier Free Design이라는 개념과 유니버설 디자인이라는 개념, 그 다음에 Design for All이라는 게 있었죠. 그죠? 자, 이 내용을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이런 개념은요, 우리가 과연 그러면 공공시설이 아닐까요? 공공시설이죠. 이것도. 왜요? 우리가 지금 BF나 유니버설 디자인이라는 개념으로 넘어간다면요, 우리가 이것도 지금 어디서 하는 거죠? 보건복지부에서 하죠. 그죠? 보건복지부에서 우리가 하는 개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디죠? 국토교통부에서 하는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물론 이제 분야는 좀 다릅니다. 보건복지부에서는 우리가 노인, 장애인, 그 다음에 장애인이라면 좀 그렇나요? 장애인, 노인, 그 다음 임산부, 이런 편익 증진을 위한 어떤 법의 개념이고요. 국토교통부는 말 그대로 교통약자죠. 그죠? 자, 교통약자의 개념입니다. Design for All은 지금 세계적인 어떤 추세의 개념이고 다 포괄하는 개념이죠. 자, 그래 된다면 우리가 앞에 우리 이거 했죠, 그죠? 계획론에 가면 보건복지부와 국토부에서 하는 어떤 내용도 교통약자를 편익 증진을 위한 법이라든지, 그 다음에 임산부 어떤 노인 장애인을 위한 어떤 편익 증진을 위한 법이라든지, 이런 법들도 전부 다 앞에 내용들을 딱 보면요, 공공시설에 관한 내용이에요. 자, 그랬으면 물론 약간 지금 공공시설 디자인의 어떤 진흥에 관한 법은 주로 시각 디자인의 개념이다 라고 말할 수는 있겠지만, 실제로 이것은 약간 물리적인 개념이겠죠. 그죠? 물론 공공시설의 어떤 디자인, 말 그대로 건축법이라든지 건축기본법이라든지 <clears throat> 그 토지 이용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 이것도 전부 다 물리적인 개념도 있지만 실제로 시각적인 디자인도 있습니다. 그죠? 여러분 안에 내용을 다시 한번 보세요. 맞는지 안 맞는지. 그랬을 경우에 우리가 앞에 이야기했던 계획적인 입장에서 법의 어떤 존재 여부를 떠나서 우리는 계획적인 입장에서 BF와 Universal Barrier Free Design과 Universal Design, Design for All 개념에서 또 교통부 보건복지부에서 행하고 있는 공공시설에 어떤 적용할 수 있는 계획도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게 우리가 같은 계획가의 입장에서 우리가 이렇게 적용을 했을 때 어떤 법의 어떤 분리를 떠나서 우리는 어차피 법이 나왔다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이런 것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시각 디자인이나 물리적인 디자인 기법을 실제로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편익의 증진을 위해서 어떻게 디자인을 설계할 것인가, 설계하는 방법을 좀 더 적용할 수 있도록 우리는 설계의 기법을 생각을 좀 더 해야 되겠죠. 그게 우리가 기술자로서 그리고 기술사로서의 요구하는 저는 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 시간은요, 도시공원 녹지에 관한 내용을 가지고요, 우리가 또 서로 어떤 관계되는 부딪히는 부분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